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도행전 4장 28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28절에서 31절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성령 충만하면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던 성령님의 강한 임재는 그곳에 모였던 제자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이전에 제자들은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지도 병자들을 고치지도 못했으며 표적과 이적을 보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은 숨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거리로 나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2000년 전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과 후에 우리 삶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기도했던 제자들처럼 180도로 달라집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먼저 기도에 놀라운 능력이 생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기적과 표적이 따르게 됩니다.
또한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말씀을 담대히 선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지를 아는 방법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 삶에 언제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풍성히 맺기 기대합니다. 이제 가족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누시면 됩니다. 나누실 동안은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면 됩니다. 나눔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셨나요? 성령님께서 충만히 임재하실 때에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언제나 삶을 거룩하게 지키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한 삶과 가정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께로만 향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암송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1절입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주기도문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